이천십사 코리아 프란치스코 메시지 하양인에서 펴냈습니다. 곽승룡 대전가톨릭대 총장이 지은 책입니다. 우리나라를 방문해 남긴 프란치스코 교황의 여러 감동들이 여전한 가운데, 당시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교황의 모습을 지켜봤던 사제의 기록이란 점이 눈길을 끕니다. 교황의 소탈한 웃음에서부터 모든 이들과 감동적으로 소통했던 언행이며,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다정하게 내밀었던 교황의 손길과 한국의 전통 문화를 존중하며 순교자들을 오늘날에 되살린 설교 등 사제의 눈에 비친 교황의 여러 모습들을 통해 이천십사 년 팔월의 감동을 당시 모습 그대로 되살려 전한 종교 신간입니다.